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2주간의 학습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워크북을 만들었어요. 그 워크북을 활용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워크북의 제목은 혼자서도 할 수 있지예요. 여러분들 혼자서도 할 수 있죠? 지난 3주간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도움을 좀 받아서 가정에서 학습을 해왔다면 지금부터 2주간은 여러분들이 좀 더 주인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계획 세워서 실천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혼자서도 할 수 있죠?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이에요. 자, 먼저 받으면 앞에 이름을 써야겠죠. 자기 반 쓰고 선생님은 인창이라고 이름을 썼어요. 자, 그럼 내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장에 넘어가 보시면은 활동 안내에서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이 나와 있어요. 부모님들과 함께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여기 얘기할 건데 워크북은 1부 스스로 계획하기, 2부 스스로 학습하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스스로 계획하기는 계획하고 확인하는 부분까지 들어있고요. 2부 스스로 학습하기는 그 관련된 활동지나 안내 자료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7조까지가 1부 스스로 계획하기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여기 국어 활동지에 시작되는 부분이 2부 스스로 학습하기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수학 교과는 저희 선생님이 동영상 강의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먼저 확인한 다음에 학습지를 푸시면, 활동지를 푸시면 되고, 과학은 골드버그 장치 만들기라는 것을 할 거예요. 요건 뒤에 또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 학습지에는 QR코드가 들어있어요. 이 QR코드가 관련된 그 관련 영상들을 연결해 놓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QR코드를 통해서 그 영상들을 확인해 보시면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뒤에 넘어가 보시면 먼저 매일 하는 일이 있습니다. 크게 스스로 하는 기본 활동, 기본 학습 부분, 교과 학습 부분, 건강과 관련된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스스로 하는 학습 기본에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부분들입니다. 30분 이상 책 읽어주시고요. 낱말 공부, 하루에 낱말 3가지씩 사전에서 뜻을 찾아보았잖아요. 그것 계속 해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낱말 공부를 하면서 그 사전에서 뜻을 찾은 낱말들을 가지고 나만의 국어사전 만들기 활동을 할 거예요. 받아쓰기 문장, 글씨 쓰기 연습 꾸준히 해주시면 되고요. 그 1단원부터 10단원까지 여러분 저희가 그 받아쓰기 문장을 제시해 줬는데 그것을 이미 다 썼으면 다시 1단원으로 넘어가서 처음부터 다시 쓰시면 되고요. 영어는 알파벳 속 파지스 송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그 언어와 관련된 부분들은 매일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도 꼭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해주시고요. 특히 여기 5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하루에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식사 준비를 한다던가, 같이 서로 발을 씻어준다던가, 안마한다던가, 함께 차를 마신다던가, 같이 게임을 한다던가, 책을 읽는다던가, 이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예시를 제시했는데 이 예시에 있지 않은 활동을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중복되지 않는 매일 다른 활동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학습 교과와 관련된 부분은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스로학습 건강입니다. 일찍 잠 주무시고요. 아침밥 꼭 먹고요. 하루에 3번 이상 이를 닦고 가볍게 운동하시고 기침 예절, 손 자주 씻는 것, 마스크 쓰는 것, 사회적 거리 지키는 것. 특히나 요즘 같은 시기에 우리가 매일 듣는 얘기이기도 하죠. 꼭 지켜주셔서 개학하는 날 우리가 건강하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활동들을 하면 이렇게 매일 확인을 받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학급 밴드에 관련된 것들을 올렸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매일 밴드에 올리지 않아도 되고 여기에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책을 읽었으면 동그라미, 30분 이상 읽었으면 동그라미, 낱말 3개의 사전을 찾았으면 동그라미, 글씨 쓰기 연습 예쁘게 썼으면 동그라미, 영어 알파벳 속 판지송 한 번씩 불렀으면 동그라미. 그 다음에 가족과 함께한 활동은 내가 한 활동을 구체적으로 썼으면 좋겠어요. 우리 난 오늘 아버지 안마를 해드렸어. 안마, 아기 이렇게 쓰면 되고요. 스스로학습 교과도 뒤에 계획을 세울 거거든요. 그 계획대로 내가 오늘 실천했으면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어머님, 아빠, 나 이거 다 했어요. 확인해 주세요. 확인을 받으면 되고요. 부모님 확인해 주실 때 아이가 스스로 계획해서 열심히 한 부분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잘했구나, 열심히 했구나. 결과보다는 과정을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가 너무 이렇게 열심히, 그러니까 뭐지? 스스로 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자랑스럽구나 라는 식으로 결과보다는 과정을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럼 스스로 학습 교과에 해당되는 부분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스스로 학습 교과와 관련된 부분은 이러한 것들을 하면 좋겠다라고 저희가 먼저 주제를 몇 가지 제시를 했어요. 이것을 참고해서 여기 뒤에 주간학습 계획을 세울 거예요. 그럼 먼저 여기 이걸 좀 몇 가지 살펴볼게요. 여기 보면 국어 2가지, 수학 6가지는 필수 활동이에요. 계획을 세우실 때 꼭 넣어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놓으면 개학 후에 학습과 연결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것을 꼭 이 8가지를 꼭 했을 때 개학 후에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과학은 골드버그 장치를 만드는데 요거는 뭐 준비하거나 하는 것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를 쓸 거예요.
이거는 과학은 하루 날을 잡아서 전일 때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하루 날을 잡아서 골드버그 장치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계획하고 만드는 것까지, 영상을 찍는 것까지 하시면 됩니다. 체육과 관련된 것 두 가지, 음악 두 가지가 있는데 체육에 나만의 준비체조 만들기 활동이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준비체조를 한 5가지 동작 정도로 만들 거예요. 그러면 개학하고 난 다음에 체육 시간에 여러분들이 만든 준비체조로 체육을 시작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음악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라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8박자 리듬치기 연습 계속 해왔잖아요. 그것을 음악에 맞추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미술도 두 가지 활동이 있고요. 자율은 총 11가지 활동이 있는데 그 중에 8개까지가 선생님들이 제안하는 활동들이에요. 뒤에 살펴보시면 사실 제목만으로는 이것이 무엇을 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죠. 뒤에 내용을 살펴보시면 아, 이거 이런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으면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활동 선택해서 계획을 세우시면 되고, 이거 외에도 나는 종이접기와 관련된 부분을 좀 더 하고 싶은데 라든지, 아니면 나는 과학의 골드버그 장치 말고 난 좀 다른 걸 만들어 보고 싶어 하면은 그런 것들 해도 되고, 나는 미술의 그림을 요런 걸 그려보고 싶어, 또 난 음악에서 컵타워 연습을 이렇게 하고 싶어 하면 여러분들 여기에 다 그렇게 계획들 여러분들 하고 싶은 활동 넣어서 계획에 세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 2주간의 계획을 요거 참고해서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워크북을 받아보았죠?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살펴보세요. 그 다음에 주간학습 계획을 오늘 같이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세워도 되고 부모님 같이 상의해서 주간학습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4월 3일 금요일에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활동들 한번 돌아보고 혹시 빠진 부분이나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금요일을 더 하면 되고, 활동한 활동들을 소감을 작성해서 학급 밴드에 올려주시고 개학 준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학습 주제별 교과별 주제들 몇 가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 첫 번째 활동이 지구촌 불 끄기 활동인데요. 이건 이번 주 토요일이에요. 8시 반부터 한 1시간 정도 전 세계에서 모든 사람들이 전기불을 끄는 거거든요. 한번 활동에 한번 참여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제안 드리는 거예요. 한번 참여해 보시고 소감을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학으로 넘어가 보시면 여기 QR코드가 여기 밑에 나왔어요. QR코드 어떻게 확인하는지 아나요? 선생님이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선생님은 다음 어플을 쓸 건데 다음 어플 말고도 여러분들이 앱스토어 같은 데 보시면은 그 QR코드 스캐너 프로그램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것을 활용하시면 되고, 선생님은 다음 어플을 이용할 거예요. 다음 어플에 여기 검색어 쓰는 곳에 보면 여기 옆에 표시가 있거든요. 이걸 클릭해 보시면 코드 검색이라는 게 나와요. 이 코드 검색을 클릭하면 사진 카메라처럼 나오거든요. 이 카메라에 QR코드를 갖다 대면 그 QR코드가 다른 화면으로 연결을 시켜줘요. 같이 보시면 이게 지금 영상 관계상 선생님 잠깐 돌려볼게요. 그래서 QR코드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카메라에 QR코드가 들어가게 딱 하면은 얘가 읽고 이렇게 다른 영상을 연결을 해줘요. 지금 수학 같은 경우에는 강의 영상이라고 했죠. 그래서 한자리수의 덧셈 강의 영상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QR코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수학은 그렇게 영상 먼저 보시고 활동지 푸시고 수학 익힘책까지 푸시면 되는데, 수학 영상에도 나오지만 수학 익힘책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럼 어려운 문제는 표시해 두었다가 개학하고 난 다음에 담임 선생님께 여쭈어서 같이 풀어보면 됩니다. 수학 영상은 지금 현재 네 번째까지 영상까지만 올라 있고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영상은 여기 지금 네 번째 영상까지 올라와 있고, 다섯 번째 학습지에는 QR코드가 없어요. 다섯 번째 영상은 이번 주 안으로 아마 영상이 업로드 될 거예요. 업로드가 되면 학급판들을 통해서 안내가 될 거니까 네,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골드버그 장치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 골드버그 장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사실 선생님도 이번에 이거 준비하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대단히 재미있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부모님께서 좋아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여러 가지를 막 다양하게 이용해서 집안이 좀 어지러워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말은 선생님이 이 말씀은 선생님이 부모님께 꼭 드리고 싶은데, 이 골드버그 장치 만드는 거는 집안에 있는 다양한 물건을 활용해서 창의력도 키우고 조작력, 협응 능력, 과제 집착력을 키울 수 있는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집안을 어지럽히는 것을 좀 참아주시고 같이 한번 활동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집안에 있는 물건을 다르게 한번 생각해보고 다르게 한번 써보는, 그래서 창의성이 대단히 향상되고 아이들이 해석 능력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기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해해 주시고 좀 참아주시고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영상들이 여기 이렇게 제시되어 있어요. 어떤 영상은 완전 그 전문가 수준의 영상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다, 어떻게 만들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수준에 맞는 영상도 제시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요 규칙 꼭 읽어보셔야 해요. 그 다음에 이건 실패해도 괜찮아요. 한번 해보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만들어 보시고 영상을 찍어서 학급밴드에 올려주시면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만들었나 이렇게 공유도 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준비체조 선생님 말씀을 아까 잠깐 했는데 선생님께서 준비체조 영상, 뭐라고 하지? 샘플 영상을 곧 화요일에 올려주실 거예요. 그럼 그걸 참고해서 나는 준비체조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체조 만들어서 영상을 마찬가지로 학급밴드 올려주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만든 준비체조로 체육시간 시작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가 자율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율에 활동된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계획 세우기 전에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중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가는 부분, 하고 싶은 활동 선택해서 계획 세울 때 넣으시면 되고요. 이 자율은 사회교과, 도덕교과 연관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해서 활동해 주시고, 마지막에 보시면 뒷부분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활동, 네. 지금 여기에 선생님이 그냥 종이만 주어졌는데 내가 활동하고 싶은 제목이라든지 어떻게 했는지 같은 것들, 결과물 같은 걸 여기다 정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잘 계획 세워서 활동을 해주시고 제목처럼 여러분들이 혼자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스스로 열심히 해주시고 2주간을 보람있게 보내고 난 다음에 우리 개학날 건강하고 반갑게 만날 수 있기 바랍니다. 혼자서도 할 수 있죠? 화이팅이에요. 아자 아자 아자! 안녕!